안녕하세요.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원용석의 진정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도널드 트럼프가 78번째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13일 아침 일찍 워싱턴 DC 의사당 부근 사교공간 캐피털 힐 클럽에 공화당 연방 하원 의원들이 집결해서 트럼프를 맞았는데요. 예, 오는 11월 대선에서 4년 만에 백악관 재입성을 노리고 있죠. 트럼프. 의회를 찾아서 첫 일정으로 공화당 하원 의원들과 조찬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화려한 컴백, 트럼프의 화려한 의사당 컴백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굉장히 상징적이죠. 예, 그래서 뭐 1월 6일 때 이제 엄청난 시위를 했죠. 2020년 선거에 이슈가 많았다고 하면서. 그래서 공화당 의원들이 78번째 생일을 하루 앞둔 트럼프에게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줬고, 또 전날 의회 야구 경기에서 민주당의 대승을 거둔 로저 윌리엄스 의원이 배트하고 야구공을 선물로 건넸습니다. 자, 이제 트럼프가 의회를 찾은 거는 퇴임 후 처음입니다. 그래서 의회는 트럼프와 여러 가지 이제 인연이 있죠. 1월 6일 의회 난입 그 시위, 뭐 경찰들이 일부러 이렇게 열었다, FBI가 고의로 주도했다, 이런 비판도 받고 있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이게 평화적인 시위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저는 경찰하고 FBI가 일부러 이렇게 문을 열어서 시위자들을 들어오게 한 거는, 이거는 제가 믿는 게 아니라 사실입니다. 이미 그 카메라, CCTV 내용만 봐도 그게 사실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임 중 민주당 주도로 하원에서 두 차례 탄핵 소추가 됐죠. 트럼프가. 실제로 탄핵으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연방 상원은 공화당이 장악하면서, 그래서 이걸 오히려 그 자랑으로 삼고 있죠. 두 번이나 탄핵된 거는 이건 민주당이 그만큼 부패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왔죠. 그래서 퇴임을 2주 앞둔 2021년 1월에 이제 열성 지지자들이 의회 소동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FBI 조작이냐 아니냐 이걸 또 놓고 낸시 펠로시도 한테도 트럼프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의사당에 내셔널 가드 부르라고. 근데 안 부르지 않았습니까? 그게 저는 결정적이었다고 봅니다. 낸시 펠로시 책임이 저는 크다고 봐요. 이걸 정확하게 본다면은 낸시 펠로시도 책임을 인지했습니다. 최근에 언론 통해서 공개가 됐죠. 그리고 무엇보다 FBI 요원들 레이 앱스를 필두로, 그리고 워싱턴 DC 경관들이 문을 열어 젖혀서 어서 오라고 한 게 저는 그게 결정적인 이유라고 봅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시위자들이 파손하기를 원했던 거예요. 예, 그쪽 진영에서.
자, 게다가 이제 성추문 입막음 사건 유죄 판결 받았죠. 34개 혐의 모두 만장일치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 어쨌든 트럼프 지지율은 오히려 더 오르고 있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예. 그래서 이코노미스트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올해 당선 확률이 66%나 된다고, 오늘 열리면은 66% 그렇게 진단을 했습니다. 바이든은 34%에 그쳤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정황을 미뤄볼 때 트럼프가 당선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근데 이제 공화당 전당대회가 7월 15일부터 나흘간 열리는데 지금 트럼프가 만약에 7월 11일에 형량을 선고받으면은 이제 전당대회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어쩌면은 마라라고나 다른 곳에서 이렇게 마지막 날 연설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떤 전문가들은 설마 형량이냐 이렇게도 전망하고 있고, 어떤 전문가들은 그렇게 트럼프를 못 잡아서 안달인데 당연히 망신을 주기 위해서 형량을 때릴 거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가택연금으로 트럼프 발을 묶을 거다 이렇게 전망하는 사람도 많은데 저는 형량 때리거나 이렇게 가택연금 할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제 예상이 틀렸으면 하지만. 자, 그래서 트럼프는 하원 조찬위원회에서 최근 선거 캠페인 상황에 대해 설명을 했습니다. 세금, 이민, 낙태 문제 같은 주요 대선 이슈를 거론했고요. 또 국내 산업 보호를 위한 연방 관세 인상, 소득세 감면 연장 이런 아이디어를 집중적으로 제기했고 낙태 문제에 대한 신중한 대응을 당부한 것으로 그렇게 전해졌습니다. 왜냐하면 낙태 이슈는 무조건 공화당 쪽이 불리한 이슈라고 보시면 돼요. 공화당 보수 진영 여성들도 낙태를 찬성합니다. 왜냐하면 남성들 중에서 막말로 이렇게 세이프 섹스, 콘돔 사용하기를 꺼려하는 남성이 많고 그걸로 인해서 여성들이 임신하는 거 아닙니까? 네? 임신하는 건 남자가 아니라 여자 쪽 아닙니까? 그리고 싱글맘 되기 누가 좋아하겠어요? 예를 들면 남자가 결혼하기 싫어하면. 그러니까 이 낙태 이슈는 단순히 이렇게 종교적인 접근만큼만 하면은 안 된다고 봐요. 이렇게 정치는 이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모든 걸 그런 식으로 해석할 수는 없다고 봐요. 이게 뭐 죄냐 아니냐, 죄죠. 죄지만 지구상에 있는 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거고 사람들은. 그리고 이게 정치 이슈인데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여성들이 한 번 실수해가지고 그렇게 임신해가지고 애를 낳아가지고 인생을 완전히 그냥 싱글맘으로 살면은 거의 이제 그 빈곤층에 시달려야 되거든요. 거의 한 80% 이상 확률이. 그렇게 살기 싫잖아요, 솔직히. 그죠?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사실 성경에 나온 인물들도 다 죄 잔뜩 짓고 다녔던 사람들 아닙니까? 사실 막 다 까놓고 얘기하면. 다윗 같은 경우에는 자기 친구를 전방에 내보내서 죽임을 당하게 만들고 그 전에 그 친구의 부인까지 탐하고 애까지 낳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래서 누가 그래요. 막, 아, 크리스찬들이 죄 많이 짓고 있는 거 아니야? 맞죠. 뭐 성경 보십시오. 성경에 그 성경 그 멤버 그 예수님 빼고 다 죄 짓고 다니는 사람들이죠. 어떻게 보면. 바울 사도도 크리스찬 어마어마하게 많이 죽이고 그지 않았습니까? 근데 성경, 신약 성경 대부분 바울 사도가 썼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 낙태 이슈 건들면 안 된다고 보고 위험해요. 위험해요. 예. 물론 개인적으로는 반대할 수 있지만 이게 정치적으로 이게 이렇게 매번 매번 져요. 제가 볼 땐 자꾸 낙태 이슈를 전면적으로 내걸면은 공화당은 평생 이제 영원토록 공화당 대선 후보 선출할 수가 없습니다. 예. 전 그 정도라고 봐요. 그러니까 낙태 문제에 대한 신중한 대응을 당부했습니다. 트럼프가. 또 트럼프가 1월 6일 의회 점거 폭동 당시 자신에 대한 탄핵 소추안에 찬성표를 던진 공화당 의원들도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나간 일은 다 잊어버리기로 했다. 이 자리에서 그렇게 밝혔고요. 그리고 이제 마저리 테일러 그린, 뭐 트럼프 열렬한 지지자긴 하지만 너무 좀 분열을 일으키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를 듣고 있죠. 예. 그린 의원을 향해서는 부드럽게 훈계하듯이 존슨 의장에게 잘 행동하고 있느냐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또 맷 게이츠 의원은 단합대회 같은 성격의 회동이었다 이렇게 평했는데요. 예, 평소에 보기 어렵던 트럼프 부드러운 모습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날 오후 상원의원들과 회동에서도 이렇게 미팅을 가졌는데 상원의원들이 준비한 트럼프 생일 케이크에 꽂힌 숫자 초는 그의 나이가 아닌 45와 47이었습니다. 45대 대통령을 지낸 트럼프가 대선에서 승리해 47대 대통령이 되라는 의미를 담은 겁니다. 이 자리에는 7선 의원이자 17년째 상원 원내대표로 있는 미치 머카널 의원도 참석했습니다. 미치 머카널은 사실 공화당 주류를 상징하는 인물이죠. 그래서 지난 대선 때 트럼프의 선거 이슈 주장에 쓴소리를 했고 이후 4년 가까이 한마디도 하지 않을 정도로 사이가 안 좋았죠. 하지만 이날 두 사람이 주먹 인사를 하고 여러 차례 악수를 하면서 분위기가 따뜻하고 화기애애했다고 합니다. 트럼프는 팍스뉴스 기자와 만나서는 한인 여성을 배우자로 맞아서 한국 사위로 이렇게 잘 알려진 래리 호건 전 메릴랜드 주지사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가 11월 상원의원 선거에 승리해 우리가 다수당 지위를 차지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밝혔고요. 그 안티 트럼프 인사로 널리 알려지긴 했지만 래리 호건 전 메릴랜드 주지사 하지만 덕담을 건네면서 이렇게 좀 뭉쳐보자. 이렇게 기득권 진영한테도 이렇게 화합하자는 제스처를 취했습니다. 자, 이런 트럼프 행보에는 유죄 판결 이후에도 요동치지 않는 지지율에 대한 자신감 그리고 중도 보수층 표심을 얻을 수 있는 이미지 구축이 시급하다는 판단이 깔렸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13일 공개된 로이터 입소스 조사에서 지지율 41%를 기록해서 39%를 기록한 조 바이든 대통령을 2포인트 차로 앞섰고요. 또 응답자 61%가 트럼프 유죄 판결이 지지 후보 선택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트럼프 인기가 좀 여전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예, 민주당 진영에서는 또 뭐 난리 냈죠. 아, 의회 왜 돌아왔느냐, 뭐 뻔한 소리 하고요. 그쪽은. 그리고 트럼프는 또 이 자리에서 인생은 80부터다 이런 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이든의 문제는 고령이 아니다. 인지력 문제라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왜냐하면 인지력 면에서는 트럼프가 뚜렷뚜렷하잖아요. 오히려 갈수록 더 건강해지고 있다는 모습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나이를 거꾸로 먹냐 뭐 이런 얘기까지도 나오는데 뭐 mainstream 미디어에서는 이제 트럼프가 어떻게든 좀 잠깐만 말을 느릿느릿하게 살짝 해도 아, 이거 뭐가 이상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트집을 잡는데 한번 라이브 그 영상들을 한번 직접 지켜보면 그게 다 가짜 뉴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때 뭐 2015년 출마했을 때나 처음 출마했을 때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어요. 트럼프는 지금 뚜렷뚜렷합니다. 머리가 인지력이. 트럼프가 소셜미디어에 이렇게 올렸습니다. President Biden is one of the oldest 79s in history. But by and of itself, he is not an old man. 바이든은 가장 나이가 많은 79세다, 역사상. 그러니까 인지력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하여튼 79라는 숫자는 지금 시대에 결코 그렇게 나이가 많은 건 아니다는 건 그 얘기가 담겨 있는 거죠. 그 얘기를 내포하고 있는 거고요. There are many people in their 80s and even 90s that are as good and sharp as ever. 많은 사람, 많은 80대 그리고 90대 분들 중에서 이 마인드가 샤프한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Biden is not one of them. 그 중에 바이든은 없다. But it has little to do with age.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다. 고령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mainstream 미디어, 뉴욕타임스, 와포, CNN, 구글 한번 쳐보십시오. 다 그냥 트럼프 고령 고령 비슷하다 비슷하다 이런 얘기만 하고 있는데 고령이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인지력을 얘기하는 겁니다. 미치 머카널, 바이든 이런 문제가 되는 게 낸시 펠로시도 그렇고 인지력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인지력 문제에 있어서는 사실 낸시가 좀 나아요. 미치 머카널이나 바이든보다는. 그래서 이제 바이든 6월 27일 CNN 토론 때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일지가 주목됩니다. 그래서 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트럼프가 In actuality, life begins at 80. 실제로는 인생은 80부터다 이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이제 파울 라이언 같은 경우에는 전 연방 하원의장이죠. 여전히 안티 트럼프 노선을 걷고 있고 지금 팍스뉴스 이사진으로 있습니다. 아마 지금 최근 팍스뉴스 일련의 보도 내용 마음에 안 들어 할 거예요. 근데 팍스뉴스 입장에서는 어차피 보수 채널이고 그리고 지지할 후보가 이제 더 이상 있습니까? 트럼프가 이미 끝냈는데 승부를. 뉴욕 와포, CNN, ABC, NBC, CBS가 항상 민주당 대선 후보 지지하는 것처럼 마찬가지 아닙니까? 트럼프는 최근 유튜버 제이크 폴하고도 인터뷰를 했고 또 닥터 필하고도 인터뷰를 하면서 화제를 모으고 있고요. 지지층을 견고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한번 이거 보세요. 시간을 보세요. 1시간 8분 인터뷰를 했거든요. 그리고 보통 랠리를 하면 이렇게 1시간씩 합니다. 1시간 넘게. 1시간 반 정도 하거나. 조 바이든은 10분 이상 얘기하는 걸 제가 못 봤어요. 그건 2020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사실상 선거운동을 하지 않고 지하실에 숨어 있었는데 어떻게 트럼프를 이겼느냐 이 얘기죠. 트럼프는 그때 하루에 네다섯 개, 다섯 개 주도 돌았습니다. 예? 선거 막바지에는. 바이든은 그냥 집에 가만히 있는데 그 어떻게 이길 수 있었느냐 이 얘기예요. 자, 그리고 하원이 주한미군 현 수준 규모 유지를 포함한 2025 회계연도 국방수권법안 NDAA 국방예산법안을 처리했습니다. 하원은 본회의에서 8,952억 달러 규모 2025 회계연도를 NDAA, 그러니까 국방 예산 법안을 찬성 217, 반대 199표로 가결했습니다. 전체 국방 예산은 2024 회계연도에 비해 90억 달러 상당인 1%가량 인상됐습니다. 법안에는 이런 내용도 있어요. 평화롭고 안정된 한반도라는 공동 목표를 지원하기 위해 국방부가 한국과 동맹을 강화해야 한다는 것이 의회 인식이다. 여기에는 한국에 배치된 약 28,500명 미군을 유지하는 것과 1953년 체결된 한미 상호 방위조약에 따라 미국의 모든 방위 능력을 사용한 확장 억제를 제공하는 미국 공약을 확인하는 게 포함된다. 이렇게 명시했습니다. 법안은 또 북한과 이란 장거리 탄도미사일로부터 미국 본토를 보호하기 위해 2030년까지 미국 동부의 제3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구축할 것도 요구했습니다. 위치로는 뉴욕주 포트드럼 기지를 거론했는데요. 하원을 주도하고 있는 공화당은 이번 국방수권 법안의 그 일부 우파 진영이 주장해온 다양성 후퇴 및 군 관계자들의 낙태권 제약과 관련한 다수의 내용도 포함을 했습니다. 저 법안은 국방부가 미군 혹은 그 가족이 낙태를 위해 여행할 경우 어떤 비용을 제공하는 것도 금지했고, 군의 다양성 및 평등, 포용 이니셔티브를 삭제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뭐 트랜스젠더, LGBTQ 이런 내용을 삭제시킨 거죠. 이거 이제 NDAA라고 부르는데 국방수권 법안, 미국의 국방 예산 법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방 예산과 관련해서 예산 수준과 사업을 제한하는 성격을 가진 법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방 예산 법안은 상하원 각각 의결, 상하원 합동위원회 단일안 조문화 작업, 상하원 제2결 대통령 서명 이런 과정을 거쳐 확정이 됩니다. 예.
공화당 대선 후보 도널드 트럼프가 이제 한국의 방위비 분담금 증액을 압박하고 주한미군 철수 가능성도 뭐 시사를 했는데 어쨌든 관련 조항 변경 가능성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트럼프가 사실 이렇게 크게 바꾼 게 없어요. 전 세계적으로 오히려 그냥 전쟁, 안티 전쟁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미군 철수 안 했잖아요. 첫 번째 임기 때. 그럼 두 번째 임기 때도 철수 안 시킬 가능성이 높은 거죠. 어쨌든 한미 동맹은 막강하기 때문에 또 북한이 여전히 주적으로 남아 있기 때문에 한미 동맹은 제가 볼 때는 굳건할 것으로 보입니다. 누가 당선되든. 자, 그래서 무소속으로 출마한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도 트럼프한테 이렇게 생일 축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자, 지금 인포월스 위기죠. 알렉스 존스가 뭐 글렌 벡하고도 인터뷰를 하고 지금 터커 카울슨하고도 인터뷰를 했죠. 알렉스 존스, 터커 카울슨은 투톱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원톱이에요. 알렉스 존스가 이걸 이 대안 언론 움직임 그리고 deep state 진영에 대한 맞서 싸운 거는 솔직히 트럼프가 정계 입문하기 훨씬 전부터 싸웠습니다. 그래가지고 트럼프가 굉장히 인포월스를 자주 봤어요. 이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고 트럼프는 출마하기 전에 알렉스 존스 쇼에도 이렇게 출연을 했고요. 그래가지고 실망시키지 않겠다고 했고 당선되고 나서도 아마 가장 먼저 전화했던 논객 중에 한 명이 알렉스 존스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제가 기억이 나요. 그래서 알렉스 존스가 트럼프하고 통화를 했다고 했고, 그러니까 인포월스 대부분 내용을 믿고 있다는 겁니다. 트럼프가. 메인스트림보다는 이분이 훨씬 더 정확하니까요. 자, 그리고 캔디스 오웬스가 정확하게 지적했는데 왜 LGBTQ, 6월은 LGBTQ 성소수자의 달이면서 우리 베테랑을 위한 날은 하루밖에 없는 거냐 이렇게 따지는 겁니다. 그리고 LGBTQ 관련 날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그 6월 한 달 빼고도. 자, 로저 스톤도 인포월스 지지하고 뭐 상당히 출연을 많이 하죠. 인포월스의 로저 스톤이. 성전환자 리아 타메스 수영에 출전하는 것을 굉장히 반대했죠. 앞장. 그 히로인인 라일리 게인스 트럼프 생일 축하 메시지를 담았고요. 일론 머스크도 이렇게 생일 케이크를 올렸네요. 이방카도 이렇게 생일 축하 메시지를 올렸습니다. X에. 흑인 논객 테렌스 K 윌리엄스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중범죄자다 이러면서 트럼프하고 사진을 찍었고요. 그리고 터커 카울슨은 알렉스 존스하고 인터뷰에서 트럼프 암살을 또 우려하는 그런 메시지를 남겼는데요. 자, 이 밈이 좀 인상적입니다. MAGA 남성, 민주당 남성. 그리고 카톨릭 그 교황이 100명의 코미디언을 이렇게 초대했는데요. 뭐 크리스 락 보이고 뭐 다 이렇게 좌파 진영 Liberal 진영 코미디언들하고 이렇게 포즈를 취했는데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웃어도 된다. Laugh at God라는 말이 좀 웃겨요. 하나님을 마치 이렇게 비웃어도 된다는 그런 뜻이 담겨 있는 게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번 달 이제 가장 큰 이슈들이 많은데 일단 7월은 이제 그 7월 11일 형량 선고가 있고 트럼프 그다음에 트럼프 마지막 날 공화당 전당대회가 열리고요. 공화당 전당대회 마지막 날 연설할지 전당대회가 이제 위스콘신주 밀워키에서 열리는데 위스콘신도 대표적인 경합주죠. 그에 앞서서 이제 6월 27일 CNN TV 토론이 있고요. 바이든하고. 그리고 지금 6월에 또 하나 big issue가 이제 가장 큰 big issue라고 저는 봅니다. 알렉스 존스 인포워스가 계속 그 존속 여부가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데 지금 파산 보호 신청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산을 이렇게 다 liquidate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이렇게 미국 내에서 문화 전쟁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진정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